친구들 안녕, 엄지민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읽고 편안하게 잠들어 볼 텐데, 오늘 전도사님이 읽어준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아멘. 우리 친구들 이 구절이 어떤 구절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예배 마치고 항상 하는 주기도문, 바로 그 주기도문이 써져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학원에서 내가 그냥 자리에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배우는 것들이 내 머릿속에 속속 들어오나요? 아니죠. 내가 그것을 잘 듣고 공부하고 문제를 풀어야 내 머릿속에 잘 적용이 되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냥 내가 교회 자리에 나와서 아무것도 내가 하려고 하지 않고 앉아만 있지는 않나요? 교회에서 알려주는 성경 말씀, 교회에서 알려주는 찬양과 기도, 내가 내 스스로 내 입으로 부르고 따라하고 배우려는 마음을 가질 때, 알려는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이 성경책 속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모든 진리들이 내 머릿속에 잘 쌓일 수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또는 경건훈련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의 신앙이 한 걸음 성장할 수 있다고 믿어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편안하게 잠자리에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루도 귀한 하루 잘 보내고 하나님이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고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이 정말 그것에 노력함으로 내가 이루고자 하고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도전하여서 우리 친구들의 신앙이 한 걸음 한 걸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은 꿈 꾸고 평안한 꿈 꾸며 잠자리에 잘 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끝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